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르쉐 718 박스터 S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17년식으로 레드 컬러입니다. 10,000km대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20인치 휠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엔진룸입니다. 실내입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1,411km입니다. Center fascia입니다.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열선, 통풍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와 ECM 룸미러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차량 오픈해 보겠습니다. 전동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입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차량 소개를 마치겠습니다.